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안소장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많이 쉬었죠? 한 두 달 전 구파스 컨퍼런스 전략 발표 이후로 많은 뭐 외부 강의, 특강, 미팅 등이 이어지면서 목이 너무 많이 쉬었습니다. 어, 요즘에는 또 구파스 마스터 과정으로 구파스를 활용해서 많은 분들이 매출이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오늘은 여러분께 어, 아이템을 소싱하는 시간과 노하우를 한 번에 줄여드릴 수 있는 방법과 함께 그 어디에서도 이야기하지 않고 몰랐던 네이버에 숨겨진 아이템 소싱에 대한 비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강의 때 중간중간 말씀드리는 제 아끼는 족보와 같은 주간 캘린더 보이시죠? 너무나 너무나 하루하루 열심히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난 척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도 적어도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벌고 싶으시면 정말 열심히 사셔야 되는데, 요즘에 강의를 또 간만에 하면서 느낀 건 생각보다 열심히 안 한다, 이런 분들이 너무나 많다. 아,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말은 겉으로는 돈 벌고 싶은데 생각보다 일은 안 해요, 이러지 말고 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구매대행 사업자 아이템 소싱할 때 크게 제가 늘 이야기하는 방법 두 가지. 잘 팔리고 있는, 잘 팔릴 것 같은 키워드를 분석하거나 카테고리 분석을 통해서 경쟁사 분석해라. 그런데 제일 쉬운 건 카테고리 분석이다. 늘 얘기합니다. 구매대행은 이미 팔린 게 팔리지, 아, 아무도 안 파는 거 혼자 올려봤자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카테고리에 일 차 카테고리, 이 차 카테고리, 삼 차 카테고리, 삼 차 카테고리 들어가서 해외 직구에 리뷰 많은 순 보시고 중국 구매대행 업자를 찾아서 오, 리뷰 많네. 그러면 이 판매자의 전체 상품 보기, 누적 판매수를 보면서 아, 이 판매자는 이런 걸 파면서 많이 팔고 있구나. 리뷰 많은 순 보면서 아, 이야, 이거 많이 파네 라고 공부를 하고 나도 이런 카테고리와 아이템을 팔아볼까, 이렇게 하는 게 방법이다. 더 이상 없다. 뭐 뭔가 꼼수, 결국에는 상품의 키워드 또는 잘 파는 상품을 찾아야 되는데 제일 쉽고 빠르게 하는 게 바로 카테고리 분석법입니다.
잘 보세요. 그런데 네이버만 알고 일부, 일부 극소수만 아는 여기에서 보이는 카테고리가 단주 알았는데 오늘 국내 최초로 공개를 하면 개발자들만 볼 수 있는 카테고리가 따로 있습니다. 거기가 훨씬 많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생활건강 공구 카테고리 찾아볼까요? 일 차 카테고리가 생활건강입니다. 생활건강 있나요? 세방, 생활주방은 있어도 생활건강은 없습니다. 건강 있지만 생활건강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생활건강 카테고리는 개발자분들만 아는 네이버가 주는 문서에 있습니다. 생활건강의 공구, 생활건강 카테고리 공구 찾아봐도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야기한 게 맞는지 보려면 직접 검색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공, 공구 이렇게 검색하면 쭉 내려보면 살짝 여기 보십니까? 생활건강 공구 또는 공구 수작업 공구란 카테고리가 검색을 해야 나옵니다. 왜냐면 네이버에서 정한 분류한 카테고리가 한 삼천 개 됩니다. 그걸 여기에 다 담을 수 없으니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활건강에 공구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생활건강을 나오죠. 카테고리 일 차 카테고리 이제 나오죠. 공구를 누르는 순간 와우, 보이세요? 자동차 용품 백만 개나 있습니다. 공구 이백만 개, 문구 사무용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공구 이백만 개의 해외 직구의 리뷰 반순 이렇게 보면 알리익스프레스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어, 스마트 스토어 쿠팡의 판매자를 보면서 우리도 이거를 이미지 캡처해서 찾아볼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하나 볼까요? 가구 인테리어의 인테리어 소품. 중국 구매 대행은 나가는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사이즈 많은 거 우리 패션보다 아까 생활건강, 인테리어, 가전, 디지털 큰 카테고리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 중에 가구 인테리어에 인테리어 소품을 올리고 싶어 찾아볼까요? 가구 인테리어. 가구 인테리어 있죠. 인테리어 소품이 있을까요? 안 보입니다. 인테리어 소품 안 보입니다. 그죠? 가구 인테리어까지 왔지만 내가 원하는 인테리어 소품은 안 보입니다. 그럼 다시 검색해 보겠습니다. 인테리어 소품 하면 또 여기 가구 인테리어, 인테리어 소품 나오죠? 눌러보면 와, 가구 인테리어, 와, 인테리어 소품이 이십구만 개, 수납 가구, 서재용 이렇게 나옵니다. 인테리어 소품 클릭, 해외 직구에 리뷰 만수. 와, 이런 거, 이런 거, 와, 리뷰가 백 개입니다. 실제 판매된 건 더 많겠죠? 이 중에 우리는 중국 구매대행 업자를 찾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윤식당 이거 볼까요? 딱 봐도 중국이죠. 리뷰가 팔백 개면 실제 팔린 건 훨씬 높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등록했습니다. 자, 상품 한번 보고, 음, 해외 배송이죠? 리뷰 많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품도 보고 전체 상품 보기에 누적 판매선, 와, 상품 두 개로 판매하네요. 와, 아이템 잘 찾았네요. 이런 식으로 찾아보고 이것도 볼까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와, 그레코 직구 이건 뭐래요? 이건 사람이 찍은 겁니까? 네, 네, 사용 후기랍니다. 와, 그리고 전체 상품 보기에 누적 판매순 이렇게 보면 네, 네, 와, 리뷰, 리뷰 많은 순 이렇게 보면 아, 아이템을 아, 인테리어 용품 중에 잘 찾고 있다. 그럼 우리도 이거 이미지 캡처해서 타오바오나 일이팔팔에 가면 찾을 수 있지 않습니까? 결국 여기까지는 모든 걸 수동으로 해야 되는데, 수동으로 해야 되는데, 저는 이미, 어, 네이버 우리 구파스 회원들한테는 나중에 공유 드릴 텐데 카테고리에 보이지 않는 상품들을 찾을 수 있다. 훨씬 많이. 이걸 여러분께 알려드려서, 어, 저희가 우리 구파스 회원들한테, 회원들한테는 네이버에서 공개한 카테고리 문서를 구해드려, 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 잘 나가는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카테고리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죠. 인테리어 왔죠. 해외 직구 리뷰 만수에서 우리는 그러면 이제 중국 구매 대행 찾아야 되는데, 와, 기가 막힙니다. 이거의 유알엘. 자, 해외 직구의 리뷰 반순 딱딱 하면 이 위에 유알엘을 복사해서 아는 분 아시죠? 우리 기관총 엑셀에서 제가 요청을 해서 이 복사한 유알엘을, 유알엘을 키워드에 넣고 키워드 조회, 키워드 일 페이지부터 백 페이지까지 뽑아줘.
딱 하는 순간 아까 봤던 인테리어 카테고리의 해외 직구의 리뷰 많은 순으로 스마트 스토어 쿠팡을 뽑아주고 있는 겁니다. 네. 띡띡띡 이렇게 하면서 쭉 이제 시간이 걸리겠지만 뽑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면 이 중에 우리는 이 판매자가 중국 상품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미리 뽑아놓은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셀러들을 위해서 제가 미리 뽑아놓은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경쟁 판매자, 네, 가구 인테리어 포함, 네, 보십시오. 생활 건강도구, 인테리어, 자동차 용품. 생활 건강의 자동차 용품 카테고리는 저희처럼 아는 사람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생활 건강의 공구에 자동차 용품의 등급 높은 사람, 셀러 기준에 쿠팡 스마트 스토어의 셀러를 디비를 뽑으면 전체적으로 판매 기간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상태에서 중국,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중국 구매대행 사업자입니다. 중국 구매대행 사업자인지 확인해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전체 상품 보기에 누적 판매 순, 와 많죠? 리뷰 많은 순, 와 많죠? 그랬을 때 해당 이 판매자, 판매자의 미니샵을 복사, 복사해서 구파스의 프로그램에 스토어 수집관리, 또 등록, 스마트 스토어, 복사, 복사, 그래서 등록 누르면 아까 해당 판매자의 잘 팔았던 일 등부터 오십 개의 데이터가 뽑히고 이 상품을 전체 수집할 거냐, 이 중에 일부만 할 거냐 해서 등록 누르면 이 상품을 상세 페이지를 가져오는 게 아니고 타오바오에서 썸네일 이미지 검색에서 마진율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되는 거를 가져온다. 네, 이게 우리가 여러분께 주장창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론은 그동안 수없이 많은 구매대행 강의, 뭐 아이템 소싱 노하우, 결국 돌아 돌아 돌아보면 잘 팔리고 있는 키워드, 잘 팔리고 있는 상품을 찾아야 되는데 그 상품을 찾는 방법은 카테고리 검색으로 해외 직구의 리뷰 많은 순이 제일 잘 팔린다. 그런데 그 카테고리가 오늘 중요한 핵심은 겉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 생각보다 더 많은 네이버에서만 알고 있는 한 삼천 개 이상의 카테고리가 있고, 그 카테고리 이름만 알면 그 기관총 엑셀로 검색을 해서 쭉 뽑으면 그 다음에 유알엘만 넣으면 되는, 네, 이런 너무나 구매대행 사업하기 편한 시대가 왔습니다. 실제 그렇게 해서 우리 회원들의 지금 사업일지를 보면 우리 삼촌 하루에 여덟 건 주문 들었어요. 요즘에 제일 잘하시는 분이죠? 이 회원은 전화해봤는데 투잡입니다. 바빠요. 네, 하루에 주문이 사업자 하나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꾸준히 들어오고 계십니다. 다른 많은 분들도 조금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죠. 네, 뭐 예를 들면 뭐 큐텐자님 보시면 네, 여섯 건, 여섯 건, 여섯 건 올라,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올라오죠. 네, 이렇게 보면은 기어, 어, 판매 데이터를 매일매일 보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다른 판매자분도 네, 보십시오. 상품 하나 가지고, 사업자 하나 가지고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익숙해지면 사업자 두 개, 세 개 늘려서 해라. 그래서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기회가 있을 때 빨리 구파스 패밀리가 되셔가지고 지금 경쟁 판매자의 미니샷만 넣어서 그 상세 페이지를 긁어오는 양아치가 아니고 가끔씩 오해하시는데, 원래 경쟁사 분석에서 썸네일을 캡처해서 타오바오에 검색했던 그거를 자동화로 만들 뿐이고, 우리는 최저가로 싸우지 않는다. 그 경쟁 판매자보다 싸게 팔지 않습니다. 네, 나의 마진 충분히 보고도 할 수 있는 게 타오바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해서 그 중국에서 잘 나가는 일정 카테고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뽑고 있지만, 우리 구파스 회원들께는 또 기관총 엑셀을 무게를 드리고 있으니 뽑아놓고 하루에 계속 수집을 돌려서 하셔서 어, 일하는 습관만 만드시면 그 누구보다도 안정적이고 빠르게 구매대행, 중국 구매대행 사업으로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계속 제가 예시로, 예시로 경쟁 판매자 분석해서 카테고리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주고 계속 반복적인 이야기를 할 테니 따라와 주시고, 주시고 혹시나 구파스만으로 부족하시면 저희가 오프라인에 정모도 하고 하니까 카페를 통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파스 프로젝트 화이팅입니다.